안녕하세요, 파또입니다. 오늘은 뭘 해보려고 하냐면요, 다이어리에 그림 그리고 색칠 그리는 거, 색칠하는 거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까 쇼츠에다가는 올렸는데 이거 따라 그렸어요. 음, 지금은 뭘 그릴 거냐면 어저껜가? 그저께 남편이 해줬던 두부김치랑 미역국을 한번 그려보려고요. 음, 먼저 접시를 그리고요. 접시가 꾸불꾸불한 접시입니다. 꾸불꾸불한 접시를 그리고, 그리고 가지런히, 아, 접시에 약간 패턴이 있으니까 접시에 패턴을 그리고, 그리고 두부, 두부가 차곡차곡 여기 가장 외곽에 있는 두부를 하나 그리고 나머지 거를, 어, 망. 아니, 안 망했어. 그리고 깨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착착착착 있고요. 그리고 음, 김치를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김치, 양파, 파, 베이컨, 김치, 그냥 뭐 엄청 불구스름한 거무튀튀한 것들이 막 있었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밥을 그냥 무슨 걸신, 걸신 들린 사람처럼 우걱우걱 먹었습니다. 이게 그 요리를 잘하는 와이프를 만나는 게 막 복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저는 와이프는 아니지만 남편이 요리를 겁나 잘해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요리를 잘해요. 원래 어? 결혼하면은 엄마 밥이 그립다 그러잖아요. 저는 엄마 밥이 그립지, 엄마한테 미안하지만 엄마 밥이 그립지 않습니다. 왜냐면 남편이 엄마가 해준 것처럼 밥을 진짜 기깔나게 해요. 어떻게 이렇게 요리를 잘할까? 아, 근데 제가 그 차이를 알았는데, 일단 요리를 못하는 사람, 저 같은 사람의 특징은 레시피를 좀 무시하는, <laughs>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라 레시피대로 안 해요. 그래가지고 맛이 달라집니다. 이거는 숟가락입니다. 젓가락. 그리고 밥.
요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레시피를 잘 따라하더라고요. 제 남편 별명이 원래 축구예요. 소고기 미역국. 아, 미역국도 이렇게 맛있게 끓이는 사람 처음 봤어요. 너무 남편 자랑을 많이 하니까 조금 팔, 팔, 팔불출 같네요. 짠, 이거는 제가 예전에 고속버스 터미널 거기서 사, 사왔던 물감입니다. 그러면 미역. 미역은 초록색 미역국 칠하고, 그리고 음, 밥은 조금 하얀색 한데 이게 색깔이, 색깔을 제가 잘 못 써가지고 좀, 그리고 밥그릇은 그냥 노란색으로 할게요. 확대. 짠. 이게 더 어두운, 어두운데 미역국이. 아 근데 아 호보니치 살까 말까 다시 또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 저는 노트 하나에다가 막 이것저것 낙서하는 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어차피 일기장은 따로 무조건 쓰는데 그거는 이미 사놨으니까 미도리 하루 한 페이지 이런 느낌이 아닌데? 약간 미술하는 사람들이 보면 <laughs> 진짜 엉망이다 라고 생각할 것 같, 같네요. <laughs> 근데 이거는 취미생활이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하는 거니까 제 마음대로 할 겁니다. 그럼 이제 두부, 두부를 칠해야겠죠? 두부는 그냥 싹, 싹. 아이고, 조금 핑크빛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하고 그릇은, 밥그릇은 갈색.
음. 제가 미술학원을 다녔었어요. 이십팔 개월 때. <laughs> 엄청 어릴 때 다녔죠. 그때 엄마가 맞벌이도 아니었는데 제가 엄청 학원을 다니고 싶어 해가지고 보내줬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미술을 배운 적이 없다는 걸 어필하고 싶었어요. 완전 아기 때 잠깐 다닌 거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그림 잘 그리는 사람들 보면은 너무 멋있어요. 진짜. 어떻게 그렇게 그리지? 좀 진짜 신기합니다. 그리고 다꾸 잘하는 사람들도 신기해요. 뭔가 센스가 있어. 그죠? 음, 물감은 이 정도로 하고 제가 또 색연필이 있거든요. 색연필로 조금 색을 보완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일단 진한 녹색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진하게. 아, 별로 안 진하네. 미역국. 깨. 깨. 짠. 이렇게 끝마치겠습니다. 그럼, 그럼 지금은 연휴니까 엄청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올지도 몰라요. <laughs> 그럼 안녕히 계세요. 뿅.